아니, 이 기술 뒀다가 안 쓰는지 모르겠어. 우리 교수님들. 기술이 발전하는데 육성 출석이 언제적 말이야. 짜증나게 진짜. 미안해. 잠깐 내 안에 악마가 튀어나왔네. 아니 그러면 두 눈을 똑바로 뜨고 손을 드는 것까지 체크를 하든지. 내가 성악가도 아닌데 저 뒤에 앉았는데 어떻게 여러매라. 관종도 아니고 내가 거기서 네 그래. 두 눈을 뜨고 보든가. 내가 손까지 들었잖아. 지글지글. 본인이 안 보셔놓고 결석 처리를 하시면 어떡합니까? 본인 귀를 탓하시든가. 지글지글. 제발 디지털 출석 좀 이용하세요. 지글지글. 지금이 이십일 세기 하구도 여름에라 이천이십일 년인데 뭐하는 짓거리입니까 이게 지금. 등록금이 얼만데 지금. 지글지글 돈 들였다 어디다 쓰는데 지글지글. 디지털을 썼다가 썼다가 여름에라. <laughs> 아, 나도 모르게 내 안에 악마가 올라왔네. 지글지글. 디지털 출석 체크를 도입을 해서 당장 응용하시라고. 짜증나게 진짜. 지글지글. 등록금이 한두 푼이 아닌데 지금 그 돈 다 어디다가 여러매라 꼬라박습니까? 지글지글 디지털 출석 하나 못하는 그런 어휴. 욕도 안 나온다 이런 진짜. 교수님이 라방 보고 있는 거 아니냐고? 아, 교수님이 미쳤습니까? 내 라이브를 보게. 화내는 게 낯설어요? 어, 죄송해요. 나도 모르게 화가 났네. What? 아, 난 진짜 출석 체크만 생각하면 짜증이 머리 속, 머리 끝까지 솟구치는데. 교수님한테 안 따졌냐고요? 쉬는 시간에 가서 얘기했죠. 제가 저 손 들었는데 못 보셨냐고. 아, 진짜 그런 걸 얘기하는 것도 지겹고 지글지글. 나한테 막 뭐라 그랬어. 목소리를 크게 내야지. 네가 잘 듣든가 라고 내가 해주고 싶었다니까. 응. 내가 내만 한 게 아니야. 난 손까지 드는 스타일이거든. 그렇지 않으면 보이스로 사기치면 어떻게 잡아낼 건데. 보이스 코리아가 정확하다라는 근거가 있습니까? 웃기고 자빠지는 거죠. 두 눈으로 체크 같이 해야지. 응? 변화하고 적응하세요. 이십일 세기예요. 디지털 미디어 시티라고요. 그죠?
<laughs> 그때를 생각하면 자꾸 화가 나네. 음. 그래, 백승현이라고 해도 내가 대답한다고. 내가 그걸로 지적을 해볼까? 두 눈을 부릅뜨고 읽으신 거 맞냐고. 나랑 한번 맞짱 뜰래요? 음, 그죠? 백승현이라 그래도 손 들어주잖아. 친절하게. 그죠? 내가 거기서 한번 꼬투리 잡아볼까? 학생 이름 잘못 부르는 게 얼마나 자존감에 스크래치가 나는 행동인지 내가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줄까? 음, 그죠? 다행히 결석 처리는 안 됐는데요. 음, 좀, 좀 짜증났어요. 음.
반 탈탈.